술을 불러요. 술안주요리 베스트 10. 안녕하세요. 첫 번째 술안주 요리는 시원한 국물 요리입니다. 헨리가 제일 좋아하는 소주 안주죠. 낙지 연포탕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재료를 최소화하고 참기름과 깨소금 넣어 전라도식으로 끓여낸 연포탕입니다. 낙지를 반 정도 먹은 후 칼국수를 넣어 끓이면 시원한 낙지 칼국수로 변신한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먼저 채소는 먹기 좋게 썰고 육수는 미리 끓여 준비해주세요. 낙지는 깨끗이 손질해주세요. 끓는 육수에 무와 마늘을 넣고 한 소끔 끓이다가 낙지와 배춧잎을 넣어 다시 한번 끓입니다. 간을 맞춘 뒤 참기름과 통깨, 쪽파를 넣고 마무리합니다. 시원하고 깊은 맛의 낙지 연포탕 완성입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이 요리도 소주 안주라고 봐야죠. 뚝배기 돼지 불고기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녁 메뉴로 뜨끈하게 즐기기 좋은 뚝배기 돼지 불고기. 매콤하게 양념에 고기 먼저 건져 먹고 남은 양념에 밥 비벼 먹는 것도 잊지 마세요. 뚝배기에 끓여야 오랫동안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고기의 맛을 더해줄 양념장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세요. 간장, 설탕, 고추장, 다진 마늘, 후춧가루, 고춧가루, 맛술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만든 양념장에 돼지고기를 골고루 재워주세요. 고기에 양념이 잘 배도록 손으로 조물조물 묻혀주신 후 약 20에서 30분 정도 재워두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그동안 양파와 대파, 마늘, 당근, 함께 넣을 채소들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준비해주세요. 뚝배기에 참기름을 약간 두른 뒤 썰어놓은 마늘을 넣고 중약불에서 향이 날 때까지 볶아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미리 양념에 재워둔 돼지고기와 썰어둔 채소들을 뚝배기에 모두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재료들이 골고루 익고 양념이 잘 배도록 중간중간 저어가며 볶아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주시면 향긋함이 더해지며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고 따뜻한 뚝배기 돼지 불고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밥과 함께 드시면 더욱 맛있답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닭볶음탕 좋아하시죠? 한국인이 삼겹살과 닭볶음탕을 제일 좋아한다네요. 매운 닭볶음탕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드러운 닭고기와 포슬포슬한 감자 듬뿍 넣고 고춧가루로 칼칼하고 바특하게 졸인 매운 닭볶음탕이에요. 진한 맛은 그대로, 조리 과정은 간단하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설탕, 고춧가루, 간장, 다진 마늘, 고추장, 물엿, 참기름, 후춧가루를 섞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양파와 마늘을 냄비에 넣고 볶다가 손질한 닭을 데쳐 건져둡니다. 데친 닭에 양념장을 넣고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압력솥에 양념한 닭, 감자, 대파, 선택 재료인 붉은 고추까지 모두 넣고 물을 자작하게 부어 끓여줍니다. 윤기 자르르 매콤하고 진한 매운 닭볶음탕 완성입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칼칼하고 시원한 국물이 일품인 매운 해물찌개 만들기. 매운 해물찌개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쫄깃하게 씹히는 떡이 찌개를 더욱 푸짐하게 만들어줘요. 남은 국물에 밥을 넣고 참기름을 솔솔 뿌려 볶아 먹으면 간단하게 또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 간단한 술 안주로도 일품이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해물은 깨끗하게 손질하여 불순물을 제거한 뒤 물기를 빼서 준비합니다. 어묵, 양배추, 대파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준비한 육수에 미리 만들어둔 양념장을 풀어넣고 중불에서 끓입니다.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손질한 해물과 어묵, 양배추를 넣어 함께 끓여줍니다. 재료가 익기 시작하면 떡을 넣고 한 소끔 끓이다가 마지막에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끓여 마무리합니다. 밥을 말아 드셔도 좋고 술안주로도 잘 어울리는 매운 해물찌개가 완성됐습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베이징 덕 부럽지 않은 요리죠? 든든하고 고소한 별미 훈제 오리 밀쌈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베이징 덕은 밀전병에 오리고기와 소스, 파채를 얹어서 먹는 중국 북경의 요리죠. 쉽게 구할 수 있는 훈제오리에 밀쌈을 곁들였더니 북경의 베이징 덕이 부럽지 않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먼저 신선한 오이와 대파를 길게 채 썰어주세요. 그런 다음 밀전병용 반죽 재료를 고루 섞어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반죽은 너무 묵지 않도록 농도 조절에 신경 써주세요. 이제 훈제오리와 잘 어울리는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고소하고 짭짤한 맛이 조화를 이루도록 재료의 비율에 유의하며 소스를 완성해주세요.
반죽은 팬에 얇게 펴서 앞뒤로 노릇하게 붙여줍니다. 밀전병은 너무 두껍지 않게 쫀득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나도록 구워야 합니다. 훈제오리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구워주세요. 그 다음 부친 밀전병 위에 파채, 오이채, 그리고 만든 소스를 올린 뒤 돌돌 말아 밀쌈을 완성해줍니다. 자, 이제 훈제오리 밀쌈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을 볼 때에는 재료들의 조화와 소스의 밸런스를 꼭 확인해보세요. 이 요리는 담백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한 끼 식사로 손색 없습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이번에도 시원한 해산물의 대표격인 꽃게입니다. 된장 꽃게탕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진한 된장 국물에 바다의 감칠맛을 더한 된장 꽃게탕. 손질한 꽃게가 통째로 들어가 고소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이에요. 들깨와 된장이 어우러져 깊고 구수한 풍미가 입안을 가득 채우고 살이 꽉 찬 꽃게를 발라먹는 재미까지 더해져 밥 한 공기 뚝딱. 속을 든든히 채우면서도 개운하게 달래고 싶다면 된장 꽃게탕이 제격이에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꽃게는 소울로 깨끗이 씻고 등껍질을 열어 아가미와 내장을 제거한 뒤 2에서 4등분합니다. 냄비에 무 한 줌, 다시마, 국물용 멸치를 넣고 10에서 15분간 끓여 육수를 만듭니다. 다시마는 중간에 꺼내고 멸치는 체에 걸러 육수만 준비합니다. 준비한 육수에 된장 2스푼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잘 풀어줍니다. 된장이 충분히 풀리면 꽃게와 양파 반 개, 대파를 넣고 강불에서 끓입니다. 꽃게가 익어 붉게 변하면 깻잎 5장, 미나리 1줌, 풋고추 1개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입니다. 채소가 숨이 죽으면 불을 끄고 된장 꽃게탕이 완성됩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닭고기를 매콤한 찌개로 만들었어요. 매운 닭고기찌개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삼계탕이 너무 부담스러울 때 소박하게 올리기 딱 좋은 닭고기찌개예요. 고기와 채소가 듬뿍 들어있어 찌개 하나만으로도 풍성한 느낌이 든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먼저 육수를 끓이며 닭고기도 함께 삶아주세요. 그동안 당근, 호박, 양파 등 채소도 손질해둡니다. 끓인 육수에 고춧가루, 국간장, 고추장을 넣고 닭고기와 감자를 함께 넣어 끓여주세요. 다진 생강을 넣은 뒤 손질한 호박과 양파, 떡도 함께 넣어줍니다. 간을 본 뒤 다진 마늘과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 마무리합니다. 얼큰하고 푸짐한 매운 닭고기찌개 완성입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밥 비벼 먹어도 맛나고 술 안주로도 좋은 요리, 사리온 불고기 만들기. 사리온 불고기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달콤한 간장 양념이 밴 고기와 슴슴한 국물이 특징인 사리온 불고기는 겨울에 뜨끈하게 즐기기 딱 좋죠. 고기를 먼저 건져 먹고 국물에 냉면 사리까지 넣어 입가심하면 이만한 별미가 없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쇠고기는 먹기 좋게 썰어 찬물에 담가 핏물을 빼주세요. 양송이버섯은 큼직하게, 쪽파는 송송 썰어 준비합니다. 쇠고기에 갈아낸 배와 마늘을 넣고 잠시 재워 감칠맛을 더해주세요. 전골 냄비에 쇠고기를 먼저 볶다가 양념장을 붓고 손질한 버섯과 쪽파, 다시마무를 넣어 바글바글 끓여서 완성합니다. 밥 반찬도 좋고 술안주로도 맛있는 사리온 불고기 완성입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고소하게 튀긴 꽃게에 튀긴 마늘을 듬뿍 넣으니 매콤 짭조름한 맛이 어우러져 맥주 안주로도 최고죠. Spicy crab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홍콩 여행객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spicy crab을 만들어 봤어요. 고소하게 튀긴 꽃게에 튀긴 마늘을 듬뿍 넣으니 매콤 짭조름한 맛이 어우러져 맥주 안주로도 최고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꽃게는 깨끗하게 손질해 준비해주세요. 양파와 파프리카 등 채소는 먹기 좋게 썰고 고추장과 간장, 설탕 등을 섞어 매콤한 양념장도 미리 만들어 둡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노릇하게 튀긴 뒤 손질한 꽃게를 바삭하게 튀겨줍니다. 마늘 기름에 다진 생강과 마른 고추를 볶아야 향을 내고 썰어둔 채소를 넣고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여기에 튀긴 꽃게를 넣고 볶다가 양념장과 튀긴 마늘을 넣어 윤기 나게 볶아 마무리합니다. 바삭하고 매콤한 풍미 가득한 spicy crab 완성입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마지막은 영양 좋은 오징어로 불고기를 만들었어요. 오징어 불고기 만들기. 헨리의 요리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징어는 식어도 딱딱해지지 않아요. 채소 없이 오징어만 바짝 구우면 국물 흐를 염려도 없죠. 짭짤한 양념에 볶은 오징어 불고기를 밥 위에 얹어 비벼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기대되는 순간이에요. 먼저 필요한 요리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해주시고 기본 손질도 함께 해주세요. 먼저 고추장, 간장, 다진 마늘, 설탕 등을 섞어 매콤한 양념장을 만들고 쪽파는 송송 썰어 준비해주세요. 오징어는 깨끗이 손질한 뒤 먹기 좋게 썰어 반쯤 익혀줍니다. 미리 만든 양념장을 넣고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마지막에 썰어둔 쪽파와 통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매콤하고 감칠맛 나는 오징어 불고기 완성입니다. 만들기도 간편하고 맛도 좋은 요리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세요. 헨리의 맛있는 여행. 오늘은 술안주요리 베스트 10이었습니다. 다음엔 밑반찬 요리 베스트 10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헨리의 요리 이야기의 헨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